네, 반갑습니다. 대박날티비입니다. excel tool로 분석한 로또 당첨 예상번호 구백삼십 회 구매입니다. 아, 이 보시는 것이 excel tool입니다. 이, 지금 이것은 일 회에서부터 구백이십구 회까지의 당첨 번호입니다. 어, 이것이 가장 기본되는 데이터가 돼요. 그럼 제가 여기에서 패턴을 찾아서 그 패턴이 이렇게 각 번호가 수치로 나타나도록 이렇게 수식을 설정했습니다. 그리고 그 패턴을 다섯 등분했어요. 오 분할한 겁니다. 그래서 일 분할, 이 분할, 삼 분할, 사 분할, 오 분할. 그래서 앞에 그 기본적인 데이터를 여기에 붙여넣기를 해주면은 이게 이번 <coughs> 구백이십, <coughs> 네, 죄송합니다. 저번 주 구백이십구 회까지의 값으로 이렇게 바뀝니다. 이렇게 해주면 여기에서는 일 회에서 일 분할에서 오 분할까지 각 번호가 갖는 데이터 값이 자동으로 취합이 됩니다. 그, 어, 이것은 앞으로 그 번호 추출할 때 계속해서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기록을 남깁니다. 그리고 이렇게 공차를 설정을 해줘요. 공차 역시 번호 추출할 때 계속해서 사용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자체가 하나의 데이터가 돼요. 예, 그래서 이런 데이터들이 이렇게 한 줄 한 줄 이렇게 누적이 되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 과거의 값들하고 비교를 해가지고 발생 확률이 있는 번호를 예, 추출해내는 겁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 여기 보면 번호 여섯 개가 이번 주 팔 에이에서 추출된 번호입니다. 파일은 총 에이, 비, 씨 세 개가 있습니다. 뭐 패턴을 찾는 방식이나 수식을 설정하는 방식은 다 똑같아요. 근데 오십 회차의 틈이 있습니다. 그것은 그 역시 이제 변별력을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겁니다. 그, 예, 다음 팔 비, 예, 팔 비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여기 번호, 번호 여섯 개가 이번 주 팔 비에서 추출된 번호입니다. 이건 팔 씨고요. 예, 여기 번호 여섯 개가 이번 주 팔 씨에서 추출된 번호입니다. 어, excel tool 에이비씨에서 각각 번호 여섯 개씩 추출해서 세 게임, 그리고 자동으로 두 게임, 총 다섯 게임 구매를 합니다. 여기 보이는 에이비씨가 이번 주 각 파일에 추출된 번호 여섯 개씩으로 구매한 것이고요. 디이가 자동으로 구매를 한 것입니다. 번호 추출 과정이 궁금하신 분은 업데이트 및 번호 추출이라는 영상이 있습니다. 그 영상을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네, excel tool 로또 당첨 예상번호로 추출합니다. 매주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. 일 될 때까지 쭉 할 생각입니다. 보시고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유튜브에서 대박날티비를 검색하시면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이번 주 로또 사시는 분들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만 마치겠습니다.